오늘은 2022년 4월 3일 사순 제5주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올리브산으로 가셨다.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가시니 온 백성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앉으셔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에 세워놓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스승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히시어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줄곧 물어대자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히시어 땅에 무엇인가 쓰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나이 많은 자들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 마침내 예수님만 남으시고 여자는 가운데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그 여자에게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여자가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 짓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끌려온 채 길에 세워진 여자, 그녀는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입니다. 의심받는 사람이 아니라 죄인으로 확인되었고 그 죄를 묻기 위해 끌려온 여자입니다. 그녀의 죄를 묻는 방식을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돌을 하나씩 들고 있었습니다. 그 돌은 율법에 정한 대로 모든 상황을 깨끗하게 만드는 정화의 도구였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그 돌로 한 생명, 곧 죄인을 없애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모세의 이야기에서 하느님의 사람은 사람을 죄로 구분짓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생명을 빼앗음으로 모든 것을 정화시키고 죄가 없던 상황으로 회복하는 방법으로 제시됩니다. 다시 회복되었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사람 하나가 사라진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그렇게 말한 것이다. 이 자리에 이미 이 여인의 생명은 없습니다. 예수님에게 질문을 던진 이들은 여인의 죽음을 이용할 생각입니다. 그녀는 이미 죽었고 죄인으로 낙인 찍혀 사라진 존재입니다. 하느님의 백성을 대변하며 하느님의 율법으로 모든 것을 정화시키려 했던 이들에게 눈앞에 한 사람은 이미 존재하지 않는 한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이 여인을 살려낸 것은 주님의 말씀 한마디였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이 여인은 아직 죽지 않았음을, 가치 있음을 확인받았습니다. 율법학자와 바리사이에게는 이미 죽어 사라진 사람이 주님 앞에서는 버젓이 생생하게 살아있음을 말해주는 주님은 하나의 말씀으로 두 가지 울림을 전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는 죄 앞에 우리가 당당히 이 사람 앞에 마주설 수 있는가라는 것과 또 하나는 그 손에 들린 돌로 누군가의 목숨을 빼앗는 것이 정당한가라는 주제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 자리에 서 있는 사람들 모두를 뻣뻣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들은 사람의 목숨을 빼앗으려 모두 돌을 손에 들고 정의로운 얼굴로 그 자리에 서 있었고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것을 정당하다는 식으로 이미 죽음이 정해진 사람은 아랑곳 없이 다른 사람에게 죄를 씌우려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이 많은 자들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사람들은 하나둘 깨어납니다. 눈을 뜨고 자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자신의 손에 들린 돌의 의미가 결코 세상에 태어난 자신의 가치와 맞지 않음을 알게 되고 누구에게도 그 생명으로 죄를 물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람이 눈을 떠 자신을 알게 되는 깨달음에 예수님을 노리던 이들도 함께 깨어났습니다. 부끄러움 이전에 놀라움을 가졌을 이들은 모두 사람으로 되살아난 셈입니다. 그리고 정말 죽었던 사람도 살아납니다. 끌려오는 순간 이미 죽었던 한 여인은 자신에게 누구도 돌을 던지지 못한다는 사실 앞에 살아납니다. 묻지 않은 죄는 그녀에게 그대로 묻어있지만 그녀는 죽지 않았습니다. 죄인이지만 누구도 책임을 묻지 않은 이유는 그 죄의 책임은 온전히 그녀에게 남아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주님 역시 그 죄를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부하십니다. 다시는 죄 짓지 말라는 것이 그녀에게 주어진 보속입니다. 아직 우리는 주님의 이 말씀 앞에 몸이 굳어버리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손에 돌을 들고 사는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수도 없이 말로 돌을 던지고 죽이고 잊어버리기를 반복하고 또다시 죽은 이를 다시 죽이는 일들도 거듭하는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되살려내신 사람됨의 의미를 생각하여 그분의 거룩한 마지막을 같은 마음으로 살아갈 준비를 해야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